아, 세 명이 타니까 차 안에 향기가 다르네.
<laughs> 진짜 인정.
둘만 있을 때 좀 칙칙하긴 했어.
좀 그랬지. 오늘 날씨 같다?
<laughs>
오늘은 날씨가 칙칙해도 참 차 안이 더 하얀 것 같네. 웃어? 찬영이 때문에 얘기하는 거였어?
<laughs> 죄송합니다.
저기 끝에 있는 간판이요. 뿅.
아, 뿅의 전설?
네, 한 번도 안 가보셨어요?
한 번도 안 가봤는데? 짬뽕집이야?
네, 짬뽕집이에요. 예, 네, 분당 사람이면 그래도 거의 다 알죠?
아, 이, 유명해? 아, 진짜?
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넌 몰랐네? 아, 아, 심플하구만.
주영님 저번에 영상 처음 나왔잖아요.
네.
어땠어요?
저 너무 로봇처럼 나온 것 같아가지고 이제 좀 자연스럽게 하려고요.
어, 아니, 엄청 자연스러워. 우리랑 같이 그때 그 술 먹고 그랬을 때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돼.
아, 그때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.
아, 아, 주영이가 또 우리 잠깐 나갔다 오는 사이에 어? 다 세팅해주고. 아,
네, 이거 머리카락 이렇게 닿아도 돼요?
어, 됐어. 상관없어, 상관없어.
잘 지내셨어요?
나?
네.
나는 잘 지냈지.
저는요?
잘 지내셨어요?
아, 잘 지냈죠.
잘 지냈어, 주영이도?
네.
아, 오늘 주영님 냄새 좋더라고요.
그, 그 냄새 얘기를 자꾸 해. 뭐 변태야?
<laughs> 아니, 아니.
아, 아니야, 아니야.
예.
아니, 장난이지, 나도.
아, 옆집 형이 사주셨으니까.
아, 아, 좋지.
그거 진짜 잘 뿌리고 있어요. 네.
향은, 향은 좋지. 지난번 영상에 나왔을 때 사람들 반응이 좀 좋았잖아.
네.
뭐 이쁘다부터 해서.
아, 그래요?
어, 아, 왜 댓글 다 봤으면서 뭐 지금 못 본 척해, 갑자기.
네.
아, 그러고 보니까 막 댓글 이런 거 다 봤어요?
네, 봤죠?
그래, 봤으면서.
신기해가지고.
너가 단 거 아니야? 그때 알바 좀 시키는 거 같던데? 따로 그 돈 받아갖고 다시 알바 이거 아니야? 찬영이도 그거 많이 하거든.
아, 진짜요?
어.
아니, 근데 전 옆집 형이 여기 모르는 게 좀 놀랍네요.
뭐 한 번도 안 와봤어, 뿅의 전설. 중국집이 많잖아.
아, 많긴 많죠.
어. 난 뿅의 전설이 약간 그런데, 아, 홍콩 반점 같은 그런 데라고 생각해서 그냥
음,
음.
거기나 여기나 어디나 그냥 중국집은 좀 가까운 데 가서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아.
저도요.
좋았어, 좋았어.
어, 좀 에이아이 같았어.
어, 어, 어.
어, 또 주영님 매력이니까.
아, 맞아, 맞아.
예.
같이 이렇게 얘기해보면 주영이 되게 좀 엉뚱한 걸 많이 물어봐.
어, 맞아, 맞아.
어, 좀 엉뚱한 거.
진짜요?
음, 아, 감사합니다. 물만두다. 어, 좋다. 어, 크림새우가 이렇게 비벼져서 나오진 않네.
그러니까 대박.
음, 그 부먹 찍먹 때문에 이런 게 생기지 않았을까.
음, 잘 먹겠습니다.
먹자, 먹자. 음, 많이 먹어.
주영님 새우 좋아해요?
네.
이렇게 버무려가지고. 뜨거, 뜨거. 맛있어. 새우는 뜨겁고 이 드레싱 같은 거는 차가워.
살아있어요?
아니, 죽었잖아.
아, 죽었어요?
음.
주영님이 차에서 그러는데 저랑 옆집형 대화가 너무 재밌대.
거의 평상시에도 이렇게 얘기해. 진지한 회의를 할 때 빼놓고는. 근데 우린 거의 회의를 하지 않아.
형님 맛 어때요? 괜찮아요?
응. 약간 묻혀서 나오는 거는 좀 눅눅한데 이거는 되게 바삭바삭해서.
진짜 크림새우를 찍먹처럼 먹는 건 또 처음이네.
맞지?
아, 저도 여기 어릴 때 가족이랑 회식할 때 많이 오던 곳이라.
가족이랑 회식을 해? 외식 아니고?
아, 외식, 아, 회식이라 했어요? 아, 외식, 외식.
어, 어.
아, 회식.
되게 비즈니스 관계인 줄 알았지?
아, 요즘 혀가 길어, 혀가 길어가지고 발음이 좀 그렇게 되네.
가족끼리. <laughs>
순한 거.
네.
어, 색깔이 완전 다르네.
확실히 국물이
굴 실하네. 국물 색깔이 완전 다르네요.
완전 달라, 완전.
잘 먹겠습니다.
음, 어, 좀 얼큰한데? 어, 어, 얼큰해.
음. 아, 얼큰해.
어? 맞아?
네, 얼큰해요.
아, 진짜?
네,
어, 내 건 진짜 얼큰한데?
저도요.
매워요? 조금?
저 안 매워요.
얼큰한 게 매운 거 아니야?
아, 근데 시원해요.
아, 그래? 시...
추워요?
뜨거워 보이는데?
안 매운데 끝맛이 좀 맵다.
고춧가루가 좀 매운 건가 봐.
네,
음, 면 맛있다.
아, 면이 좀 그게 칼국수면 같네?
어, 그러네.
그때 주영님이 좀 먹는 속도 좀 느리다고 했었죠? 오늘 옆집 형이 좀 천천히 드셔야겠다.
음, 어, 음. 아, 누가 짜장면 시켰네. 는 장난이고.
어때요?
진짜 맛있어요. 근데 약간 짬뽕보다는 칼국수 먹는 맛 같지 않아요?
어, 아, 좀 면이 약간 진짜 짬뽕면 같은 느낌이 아니야.
뿅 갔어요?
왜?
그래서 뿅의 전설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큰일 났다.
내가 말했는데 너무 재밌어.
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어차피 면은 똑같으니까. 굴 먹어?
네, 한 개만.
굴 하나, 굴 줄게.
주영님 굴 먹어요?
네,
굴에?
왜 저래? 먹어봐.
감사합니다.
좀 매울 거야, 근데. 확실히 맵지?
음, 네, 네.
얼큰하지, 확실히. 어때? 어떤 게 더 짬뽕 같아? 그래도 이, 이게 더 짬뽕 같지?
이거요. 네.
잘 시켰다.
김치에도 굴 있는 거 맛있는데.
김치?
아, 굴김치?
네, 아시죠?
음, 알지, 알지. 보쌈 먹을 때 그- 그렇게 먹잖아.
아, 맞아요.
아, 옆집 형 오늘 천천히 드시네.
매너, 매너. 그냥 평상시에 이렇게 먹는다니까. 촬영 때 그 편집이 너무 내가 음식을 무슨 씹지도 않고 삼키는 사람으로 자꾸 그렇게 돼서.
근데 면을 진짜 좀 씹으세요.
어.
주영님 그 촬영하고 부모님도 영상 봤어요?
네.
뭐라고 하세요?
왜 이렇게 수줍어 하냐고. 아빠가
음, 평상시에 전혀 안 그런데, 맞지?
조금? 아, 평상시도 이렇긴 한데, 이거 유전이에요.
음.
저희 아빠도 수줍음이 좀 있거든요.
아, 그래?
아,
음. 몇 번 나오다 보면 계속 수줍음이 나와.
인정.
음, 안 바뀌어.
음, 난 너무 좋던데?
진짜요?
음, 뭔가 똑같은데 원래 평상시랑 똑같은데 긴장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.
아, 맞아, 맞아. 그게, 그게 재밌는 거지.
어. 음.
짬뽕 한 그릇으로 돼요?
아이, 충분하지. 이 정도면 진짜 배가 터질 지경 같은 그런 느낌이야.
드려요?
아니, 아니야.
네, 안 드려요.
찬영이 맨날 저 짜장면 곱빼기 먹는데 밥을 꼭 시켜서 먹는다?
음, 부족해서요?
밥의 그, 그 느낌이 좋은가 봐.
음,
나하고 찬영하고 뭐 먹는 거 이렇게 보면 어떤 느낌이 들어? 편집하면서.
아, 편집하면서요?
어, 아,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?
네.
아니면 아유, 더럽게 많이 처먹네 이런 생각이 들어?
짜장면 드실 때 흡입, 완전 흡입하시는 거 보고, 그날 그래서 짜장면 시켜 먹었어요.
어. 음. 아, 진짜?
네.
아, 마카롱 엄청 좋아한대.
그때 마카롱 열 개 사가셨죠?
네.
열 개밖에 안 사갔어?
열두 개인가?
어, 열두 개밖에 안 사갔어? 다음에 주영이 만날 때는 한 두 타스 정도 사가지고 가야 되겠네?
우와.
아니, 그걸 이틀 만에 다 먹었다고? 입 엄청 달잖아, 먹으면.
네.
그거 먹고 아메리카노 좀 먹고 이럴 거야?
네.
어.
근데 원래 마카롱 같은 거는 앉은 자리에서 까먹기 좋잖아요.
그치, 서서 먹으면 좀 이상하니까.
방금 타이밍 좋아하는데?
평가 내리지 말고.
이건 안 좋아한다.
어? 주영이는 서울 토박이잖아.
네.
분당 판교 구경하느냐고. 어, 집에 못 갈 수도 있어. 진짜 차 끊길 수 있어. 바로 진짜 구경하다 보면 매료돼가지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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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금, 금방 가겠구나.
적당히 하라는 표정인데요?
음, 알았어.
<laughs>